지구의 대기권을 구성하는 기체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은 무엇일까요? 사람의 몸에서 가장 큰 기관은 무엇일까요? 물이 끓는 온도는 몇 도일까요? 표준 대기압 기준. 다이아몬드를 구성하는 원소는 무엇일까요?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은 무엇일까요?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과학자는 누구일까요? 혈액형의 종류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? 지구온난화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는 기체는 무엇일까요? 인터넷에서 정보를 주고받을 때 사용하는 통신 규약은 무엇일까요? 포유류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?